샬롬, 우리 유소년 학교 친구들, 초등부를 섬기고 있는 김성준 강도사님이에요. 저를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시간을 내어서 온 가족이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가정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또 축복이 가득하리라 믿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바울이 2차 전도여행 가운데 일어난 일들이에요. 바울은 옛날에 어떤 사람이었죠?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그 시절에는 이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계속해서 박해했던 그런 사람이었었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어떻게 됐죠? 열정을 다해서 전도하는 전도자로 쓰임을 받았어요. 심지어는 전도 여행으로 몇 번이나 장거리 여행들을 통해서 전도하기도 했어요. 그렇게 두 번째 2차 전도 여행 중에 일어났던 일들이에요. 이 바울은 이제 아시아라는 지역으로 발걸음을 옮겨서 전도할 순서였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 아시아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그 길을 막으시는 거예요. 어라? 이상하죠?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왜 막으실까요? 그렇게 바울은 당황했어요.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아시아 지역이 아니라 마게도냐라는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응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바울은 자신의 계획이었던 아시아 전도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순종하고 따르기로 결심했어요. 여기서 인정하다라는 뜻은 어떤 뜻일까요? 나의 고집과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오로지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한다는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이 마게도냐에는 사실 정말 도움의 손길들이 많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았고 또 바울은 그 사람들을 도와주고 보살펴주고 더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게 된 거예요. 강도사님도 그런 적이 있어요. 학교 앞에 종종 선생님들과 같이 노방전도를 이렇게 나가는데 아마 우리 마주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은 학교 관리자가 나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곳에서 종교 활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하고 강도사님과 선생님들을 내쫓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학교는 잠시 내려놓고 그 인근에 있는 다른 학교로 전도의 발걸음을 옮긴 적이 있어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다시 다른 학교에 가서 전도했던 바로 그 친구가 전도가 되어서 주일 예배에 왔던 경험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만 늘 순조롭게 살아가기를 소망해요. 바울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자신의 전도 여행 계획이 아주 완벽하게 순조롭게 이루어질 거라 믿고 있었겠죠. 하지만 우리가 늘 계획하고 생각하고 우리가 움직이고 우리가 전도하는 것 같지만 진짜로 우리의 이 발걸음들을 인도하시고 일하시는 분은 누구시냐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을 열어주시기도 하고 때론 그 길을 막으시기도 하고 또 때로는 다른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기도 하세요. 중요한 것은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또 예수님을 닮아가길 소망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이 고집과 생각대로 미래를 그려가고 전도하고 행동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내려놓을 줄 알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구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바라기는 우리 모든 친구들 그리고 모든 가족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yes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로 인해서 풍성한 하나님이 예비하신 열매들을 모두 결실로 맺으시는 우리 새에덴교회 또 유소년 학교 또 우리 모든 가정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 가족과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받은 은혜와 또 느낌점들 또 결심들을 나누어 주시고요. 마친 후에는 우리 가족 구성원 중에 한 명이 마무리 기도로 꼭 예배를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할게요. 샬롬.